자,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지금 엄청난 소식이 나와가지고 제가 급하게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어떤 소식이 이제 나왔냐면 이 대일 무상증자를 추진한다라는 이제 미친 속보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무상증자를 추진하려는 이유가 결국에 공매도를 타개하기 위한 최선의 방책이라는 언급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무상증자를 진행한다고 했을 때 앞으로 삼성전자에 엄청난 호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슈가 나왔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미친 소식을 여러분들께 가장 빨리 알려드리기 위해 영상 찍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가 결국 공매도를 타개하기 위한 최선의 방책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도 그럴게 최근에 기사를 보시면 얼마 전에 구만 전자인데 벌써부터 긴장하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금 공매도 잔고가 급증하고 있다고 해요. 기사를 보시면 삼성전자가 십삼 개월 만에 구만 전자를 달성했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사실 처음 삼십오만 하이닉스를 기록한 가운데 공매도 잔고가 다시 급증하고 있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지난 일 일 기준 삼성전자 공매도 순보유액이 천칠백사십억이라고 합니다. 올 시월에 구백에서 천삼백억대를 오가던 잔액이 한 달 만에 천칠백원대 기록하면서 약 칠팔백억 정도가 늘었다는 거죠. 결국 여러분, 공매도 잔고가 늘어난다는 건 뭐예요? 여기에 지금 주가가 빠질 걸 기대하면서 베팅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뜻이겠죠. 결국 순매도 보유 잔액이 증가하면 해당 종목 주가가 떨어질 것으로 보는 심리가 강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가 칼을 빼들었습니다. 공매도를 본격적으로 타개하기 위한 사전의 방책으로 삼성전자가 이 대일 무상증자를 이제 추진한다는 그런 미친 속보가 발표됐다는 거죠. 그런데 몇몇 주주분들께서 이런 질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니, 공매도를 타개하기 위해서 왜 무상증자를 추진하냐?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 무상증자가 어쨌든 뭐예요, 여러분? 이게 주식수가 늘어나긴 하지만 늘어나는 주식수만큼 결국 주가도 빠집니다. 만약에 내가 열 주를 갖고 있다면 이 대일 무상증자를 하면 열다섯 주가 되지만 주가는 그 십 주의 가치에 따라서 같이 빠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시총에는 사실 변함이 없습니다. 주식수가 늘어난 대신 그만큼 주가도 같이 빠진다라는 거. 그러니까 순가치에는 사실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자들 분들 입장에서는 조건이 그대로 보장되기 때문에 딱히 미칠 영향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간접적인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이게 거래 단위가 낮아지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의 유입이 훨씬 더 많아집니다. 그리고 개인 매수세가 결국 늘어나면 수급적으로 공매도 압박이 일시적으로 완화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추가적으로는 주가의 변동성이 결국 확대가 되잖아요. 지금 구만 하던 주가가 조금 더 빠질 거고 주가 단위가 낮아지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많이 유입됐을 때 변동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늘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는 그런 변동성들 때문에 리스크가 조금 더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런 심리적인 요인도 분명히 있죠. 팔만 하던 주가가 무상증자 때문에 육만 원이 됐다면 주가가 싸 보인다는 인식이 생겨서 매수세가 붙을 수 있고요.
결국 그때 단기적으로 이 공매도 세력들의 힘이 약화되는 식의 방식을 지금 삼성전자가 이제 쓰려고 한다는 거죠. 물론 무상증자를 추진한다는 것만으로도 공매도의 압력을 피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왜냐? 공매도 세력도 바보가 아니고 무상증자에 맞춰 포지션을 변경할 것이기 때문이죠. 아예 피하는 건 불가능하지만 개인 투자자 유입과 유동성 증가, 단기 매수세 강화 등으로 인한 공매도 세력들의 일부 공세를 약화시키는 간접적인 효과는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요. 삼성전자가 공매도, 무상증자 추진 이런 이슈보다 최근에 주가 흐름도 굉장히 좋고 주주 환원도 하면서 공매도까지 같이 괴롭힐 수 있는 명분이 무상증자의 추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삼성전자에게는 이 대일 무상증자 이슈는 무조건적인 호재, 호재로 볼 수밖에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삼성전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절대 한 주도 매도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 강력하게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 이해가 되셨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장 삼성전자가 이제 급등을 했습니다. 자, 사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종가는 삼 점 삼 퍼센트 이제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요. 수급이 엄청나게 좋았고 또 구만 원을 제대로 돌파를 했습니다. 자, 우리가 작년 고점으로 돌아가면요, 팔만 팔천 원, 자, 이 구간을 뚫어낼 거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어제 추석 연휴를 앞두고 마지막 거래일에서 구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자, 물론 종가는 지금 조금 내려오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여전히 작년 고점 위에서 놀고 있는 상황이에요. 팔만 팔천팔백 원을 뚫으면 제가 어떻게 된다 그랬죠? 자, 역사적인 신고가 구만 육천팔백 원. 자, 여기입니다. 구만 육천팔백 원을 뚫으러 갈 건데 여기를 뚫으면 더 큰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아마도요, 사이에서 조금 조정을 받을 수 있겠지만 지금 수급도 너무 좋고 또 반도체 전망이라든지 업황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뚫어낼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구만 육천팔백 원 뚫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매도를 하면 좋을까요? 개인들이 지금 엄청나게 물량을 팔고 있어요. 갖고 있는 거 다 내놓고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라고 계속 이때부터 말씀드렸잖아요. 자, 결국에는 신고가 랠리가 나올 수 있을 걸로 보고 있고 지수도 어제 굉장히 많은 상승을 보였는데 자, 천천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를 먼저 잠깐 볼까요? 월 최대 백이십만 장인데 구십만 장을 처 추가로 요청을 했다는 거죠. 여기 밑에를 보시면 사실 이 에이치비엠을 만들 수 있는 기업은 세 군데밖에 없어요. 근데 이번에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면서 그동안 만들고 있었던 물량의 대부분을 내놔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내놔, 사가는 거죠. 자, 어쨌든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칠백조를 투자하는 정말 역사상 이렇게 많은 투자자가 있었을까 싶을 정도로 역대급의 투자 프로젝트인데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삼성은 이제 육십만 장, 하이닉스는 오십만 장, 한 달에 오십만 장인데 여기서 엔비디아가 들어가고 다른데 에이엠디, 브로드컴에 들어가는 거를 포함하더라도 굉장히 많이 부족한 겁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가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지원할 거다. 메모리를 원활하게 공급받을 수 있도록 지원할 거다.
오픈 에이아이가 이제 수급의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하겠다, capa를 늘리겠다라는 거죠. 자, 이 capa가 엄청난 실적의 성장으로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목표 주가 십일만 전자로 올렸습니다. 그 내용은 앞서 내용하고 동일하니까 그냥 패스할게요. 자, 왜 십일만 원을 올렸죠? 이 디램의 호황, 초호황, 앞으로 상승의 전망, 에이치비엠의 수요 급증, 공급의 부족, 이런 것들이 모두 맞물려서 보시는 것처럼 마이크론이 사상 최대가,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사상 최대인데 삼성전자는 아직 사상 최대를 못 갔어요. 여기 뚫으면 그때 시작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자, 코스피 지수를 보면 일단은 갭이 떴습니다. 무슨 뜻이죠? 코스피가 어제 삼천오백 포인트를 강하게 돌파했고요. 갭이 떴어요. 이제 그저께 종가랑 오늘의 시, 어제, 어제의 시가총액 사이에 공간이 생겼단 말입니다. 자, 갭은 굉장히 강한 신호의 하나라고 볼 수 있고요. 우리나라가 역사적인 신고가 삼천삼백십육 포인트를 뚫어내니까 삼천오백 포인트도 가뿐히 뚫어내고 있는데 누가 봐도 강세장이고, 이제 누가 봐도 외국인과 이 기관이 엄청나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추석 연휴를 앞두고 걱정을 좀 하셨을 거라 생각해요. 자, 이번에 십 일 동안 휴가가 펼쳐지면서 돌발 변수나 미국장이 꺾일까봐 이런 부분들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했고요. 당연히 누군가는 차익 실현을 할 거다라고 생각했지만 그 누군가는 이제 개인이 됐습니다. 자, 일단은 거래대금 상위를 잠깐 보고 수급을 좀 볼 텐데요. 삼성과 하이닉스 십 조입니다. 십 조. 이 두 종목에서만 십 조의 매수세가 들어왔고요. 개인들은 다 팔고 외국인들이 전부 다 받아갔습니다. 자, 이들이 왜 고점에서 물량을 받았을까요? 밑에도 이제 한미반도체, 뭐 제주반도체, 에스케이스퀘어, 뭐 이런 에스케이 자주사죠. 제주반도체, 삼성전자 우선주, 원익 아이피에스, 네오셈 이런 종목들이 대부분 거래대금 상위에 랭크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삼성을 제일 좋게 보는 이유, 수급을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보시면 외국인이 엄청나게 거래를 했습니다. 지금 이거 숫자를 넘어서 옆에 일이 생략될 정도로 지금 많이 거의 매수를 했는데 외국인들이, 자, 그리고 이 기관계도 무려 엄청나게 지금 미친듯이 매수를 하고 있죠. 전 이런 매수세는 진짜 처음 봅니다. 자, 보시면요. 자, 분봉을 잠깐 좀 보시면요. 동시호가 세 시 삼십 분에 칠천삼백억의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 봉을 말하는 거예요. 자, 동시호가의 한 호가에만 칠천억의 매수가 들어왔는데, 자, 그러면 장중에는 구백억을 샀던 외국인이 장 끝나고 봤더니 무려 일조 칠천억 원을 더 샀더라. 엄청나게 많이 산 거죠. 자, 그리고 누가 샀는지 좀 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반도체 겨울을 외치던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가 엊그제도 물량을 엄청나게 담았는데 어제는 더 많이 담았습니다. 자, 제이피모건 서울이 오백칠십만 주, 모건스탠리가 사백십만 주니까 합치면 구백팔십만 주가 정도 되죠. 자, 대략 천만 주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제 종가가 팔만 구천 원이니까 대략 천만 주를 계산해보면 이들만 제이피모건과 모건스탠리만 팔천구백억을 샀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메릴린치 등인데, 자, 여기 잔고를 보시면 개인들이 많이 쓰는 삼성증권, 케이증권 이런 데서 개인들이 전부 다 메인을 뺏겼단 말이죠. 자, 생각을 해보세요. 오늘 종, 이제 어제 종가가 팔만 구천삼백 원인데 이 가격에서만 외국인들이 일조 칠천억을 쓸어 담았고 개인들이 그대로 다 물량을 뺐거든요. 개인들은 지금 고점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무리 추석 연휴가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은 고점에 따라 판단하는 것 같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한 달 동안 구월 이일부터 이제 오는 시월 이일까지 외국인들이 이 칠조를 샀습니다. 칠조 육천억 원, 기관이 이조. 그래서 개인들이 십조를 팔았어요. 한 달 동안. 자, 지금은 한 달 동안 고점이 잘 판 거겠지만 앞으로 갈 길이 뭡니까? 자, 지금은 매도가 아니라 제가 여기 횡보할 때 칠만 원, 칠만 오천 원 횡보할 때 여기를 뚫으면 좋은 수급이 확인이 되면 그때는 매도가 아니라 매수라고 말씀드렸어요. 기억하시죠? 자, 삼성전자가 갈 수밖에 없는 몇 가지 이유를 좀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은 지금까지는 지수가 너무 좋다. 추석 연휴의 악재는 금요일 하루 만에 모두 반영을 했고 우상향 추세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외국인이 전부 쓸어 담고 있다. 자, 오늘 하루만 외국인이 우리나라 증시에서만 이 삼조를 썼습니다. 삼조. 그 중에서도 절반 이상이 삼성전자예요. 자, 그러면 앞으로 볼게요. 지금 우리가 빅 이벤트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어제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디램 가격이 미친 상승을 보이고 있다. 무려 다섯 배가 올랐다. 이제 구형 범용 메모리 기준으로 디디알 포입니다. 그리고 디디알 포가 다섯 배, 디디알 파이브가 한 오십 퍼센트 거의 일 점 오 배 상승을 했죠. 얘는 품귀 현상이에요. 구형이라서 디디알 파이브는 많이 만들고 있으니까 오십 퍼센트 올랐는데, 이런 가격 상승의 기조가 내년 상반기까지 이루어질 거다, 유지가 될 거다라는 전망을 가지고 있고, 상반기에 그러면 가격이 하락하냐? 그건 아니에요. 그때까지 오른다는 거지 하락한다는 건 아니고요. 또 하나는 에이치비엠이라는 거대한 흐름. 자, 인공지능이 필수로 들어가는 에이치비엠인데 우리가 이제 에이엠디, 브로드컴에 이어서 엔비디아의 통과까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제 대박이 터졌죠. 어제 샘 올트먼이 방한을 했습니다. 샘 올트먼이 방한을 해서 뭐라고 했냐면, 우리나라의 대통령을 만났고 삼성의 이재용 회장, 에스케이의 최태원 회장과 회담을 했는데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코리아가 될 거다. 그래서 삼성과 하이닉스는 우리한테 에이치비엠을 공급해달라. 근데 이게 무려 구십만 장입니다. 구십만 장. 이건 엄청나게 많은 물량이고요. 보통 삼성이요, 디램 생산 capa가 육십만에서 육십오만 장 정도 되고요. 자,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여기 삼성 오십만 정도 하거든요. 그럼 이거 두 개를 합치면 아마 백십만 장에서 백이십만 장을 만듭니다. 일 년에. 근데 엔비디아로 많은 물량이 이미 들어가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오픈 에이아이가 구십만 장을 추가로 달라 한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만들고 있는 물량의 대부분을 달라는 건데 그게 가능할까요? 이미 엔비디아에 엄청난 물량이 들어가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지금 capa도 부족하니까 디램의 가격이 올랐을 거 아니에요. 그쵸? 지금 디램이 남아돌면 디램 가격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근데 반대로 백십만 장에서 백이십만 장도 모자라서 디램 가격이 오르고 있는데 같이 봐야 됩니다. 디램이 어차피 적중으로 쌓으면 에이치비엠이니까 오픈 에이아이가 이제 구십만 장을 추가해달라. 일 년에 구십만 장. 그래서 초대박이 터졌다라고 이제 보고 있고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를 해서 지장 없이 최대한 공급을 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서 그 의향서를 체결을 했죠. 자, 그러면 정리하면 이거예요. 디램이 부족해요. 그래서 가격이 구형의 다섯 배가 올랐는데, 근데 신형의 디디알 파이브는 오십 퍼센트가 올랐대. 이렇게 디램이 많이 부족한데 이게 상승이 이십육 년도까지 이어진다는 거죠. 두 번째는 에이치비엠. 안 그래도 부족한데 오픈 에이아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구십만 장을 추가로 요청을 했대요.
지금부터 앞으로 이십육 년 혹은 그 이상, 내후년 혹은 그 이상 계속 디램을 아무리 찍어내도 모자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크론이 최대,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사상 최대가고요. 여기 보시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팔 퍼센트 올랐고요. 인텔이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맞죠? 그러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사상 최대를 찍었는데요. 자, 엔비디아보다 인텔과 마이크론이 많이 오른 이유가 뭘까요? 특히 마이크론이 대장주였는데 이 디램을 만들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로 이렇게 세 개 기업이 디램 삼 대 기업이잖아요. 얘들이 지금 초대강 터지게 생겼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구만 원에 팔면 될까요? 안 될까요? 자, 이십일 년의 고점엔 돈은 힘으로 올라갔다 했죠. 코로나 이후에 젤로 금리가 되면서 돈으로 밀어 올렸는데 지금은 돈이 아니라 실적으로 밀어 올릴 때가 됐다. 자, 가격 인상 충분히 이어질 거고요. 에이치비엠 없어서 못 판다. 이렇게 이제 되는 겁니다. 자, 증권사에도 목표 주가를 이 십일만 원으로 올렸는데 저는 이것도 보수적이라고 올렸다고 봐요. 왜? 지금 구만 원인데 막 십오만 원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십일만 원까지 올렸다가 주가가 다시 십만 원 이상 올라오면 목표 주가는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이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는 거고요. 팔지 마라, 팔지 말라 하는데 제 영상을 안 보시는 분들이 많은가 봐요. 오늘만 일조 칠천억 원을 팔았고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오히려 이 매수가 맞아요. 길게 왔을 때 조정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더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고요. 지금부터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누군가는 여기서 삼, 사십 퍼센트 먹고, 물론 이것도 훌륭한 수익률이지만 먹고 팔고 누군가는 육만 원대 잡아서 두 배 먹을 수 있다. 지금 이게 흐름이다. 흐름이고 팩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구독자님들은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앞으로의 대응 전략과 매수 매도 타점, 특히 고점 매도 있죠. 고점 매도하는 방법을 무료로 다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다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돈 받지 않아요. 자, 여기 위에 신청하시는 방법이 있고 지수가 어떻고 업종이 어떻고 매수 매도 타점, 차트 분석 이런 거를 이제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이제 위에 번호 보이시죠? 위에 번호 공일공 칠칠일공 삼구일사 번호로 이제 삼성이라고 문자 주시면 삼성전자 최신 자료들 그런 거 이제 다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번호로 삼성이라고 두 글자 문자 꼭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앞으로 삼성전자 어떤 이벤트들이 남겨져 있는지, 그리고 어떤 이벤트로 해서 추가 매수를 하거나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제 일부 손실 보고 일부 수익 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매수 매도 타점 전부 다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꼭 위에 번호로 문자를 주셔야 되고요. 이제 뉴스에 안 나오는 그런 내용들, 개인 개미들이 모르는 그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소식들을 알아야 여러분들이 어떤 타이밍에 비중을 더 실을지 비중을 줄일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뉴스에 안 나온 소식들까지 여러분들께 빨리빨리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위에 번호로 삼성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삼성전자 관련해서 자료 꼭 얻어가시길 바라고, 현명한 지금 반도체 중에서 꼭 수익 십오만 원, 십육만 원, 이십만 원까지 삼성전자 이렇게 갈 때까지 수익 끝까지 꼭 지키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려면 이제 전문가들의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삼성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도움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물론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추천 종목을 하나 들고 왔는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항상 주식이라는 건 주식은 이제 순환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처음에 우리 어떤 종목이 일월 초부터 오래 달렸죠? 이천이십 년 일월 초부터 조선주가 미친듯이 달렸어요. 지금 조정 나왔죠? 그 다음에 원전 나오고, 그리고 로봇주와 에이아이로 갔습니다. 자, 그리고 정치 테마주가 갑자기 이슈 나왔었죠. 그런 식으로 순환해서 돌아가고 있어요. 이런 모든 수급이 다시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동안 소외받았던 바이오주로 넘어갈 거예요. 그리고 바이오 중에서 굉장히 자사주 매입을 꾸준히 하고 있는 바이오주가 있어요. 자, 뭐냐면 자사주 매입을 한다는 건 뭐예요? 주가에 자신감이 있어야 자사주를 매입하죠. 여러분들 자사주를 매입하고 있는 이 기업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습니다. 자기 주식을. 자, 그런데 이 기업 현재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건데 보세요. 자, 바로 이 종목이에요. 보시는 바와 같이 거래량이 굉장히 터지다가 최근에 없어요. 그리고 주가가 사만 이천 원을 찍고 나서 정점을 찍고 나서 계속해서 박스권, 크게 보면 박스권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정한 보시면 박스권 하단 라인 터치하고 반등을 실패하고 떨어졌다가 다시 터치하니까 이제 급상승 사만 이천 원까지, 그리고 떨어지고 다시 이선하니까 반등했다가 다시 떨어지고 밑에 터치하니까 바로 끝까지 상단까지 상승, 그리고 하단까지 하락하다가 상승까지 상승. 자, 이 일정한 패턴을 계속 이제 반복을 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자, 그리고 최근에 한 번 더 눌러주면서 저점 라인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이 하단 라인을 터치하고 이제 반등을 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저는 정말 몰빵을 되게 싫어해요. 안전하게 주식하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도 불구하고 몰빵해도 되는 이 기업 여러분들께 추천 도와드릴 건데, 저점 라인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여러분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검색해보시면 아실 수 있는 기업이다. 자, 그리고 배당도 탄탄한 회사라서 십 년 동안 계속하고 있어요. 이 십이월에도 배당을 했죠. 자, 이 기업을 받으실 분들은 제가 공개방송에서 말씀드리기 어려워요. 왜냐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위에 번호 공일공 칠칠일공 삼구일사 번호로 추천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추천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에게 제가 며칠 전부터 공개하고 있습니다. 추천준으로 남겨주신 분들에게 이번 주 안으로 선물로 이 종목을 문자로 일괄 정보 무료로 종목명 정확한 매수 라인과 그리고 매도하는 목표가 일 차, 이 차 가격 나눠서 디테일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요? 위에 번호로 추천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을 제가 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종목 계속해서 공시가 나오고 있거든요. 사야 되는 정보가 나온다라는 거죠. 바이오주라고 받으시면 실제 바이오주 올라갈 때는요, 이 네 배는 기본적으로 올라가요. 오랫동안 죽였기 때문에. 그리고 폭풍적으로 자사주를 매입하고 있는 바이오시밀러 일 등 기업이라는 걸 잊지 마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유한양행하고 펩트론 제가 보셨죠? 십이월 십일 날 무진장 떨어지는 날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사라고 했죠. 그런데 주가가 횡보를 하더니 십이월부터 언제까지 횡보를 했냐면 두 달 정도 기면서 쭉 올라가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얼마던 주가가 이만 오천 원 하던 주가가 제가 사라고 했던 때부터 이십만 원까지 찍었지 않습니까? 열 배나 올라갔어요. 제가 거짓말이 아니라 그때 제네시스 차 한 대 정도 살 수 있다라고 펩트론 사라라고 했죠. 왜냐? 제가 이런 정보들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바이오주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바이오주는 한번 확실하게 확실한 종목은 네 배 이상은 먹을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유한양행이나 펩트론처럼 조금 장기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면 열 배도 먹을 수 있는 이 기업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무료고요. 자, 공일공 칠칠일공 삼구일사 번호로 뭐라고 남기시냐, 추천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이 기업 종목 그리고 매수가 매포가 이제 정확하게 일 차, 이 차, 삼 차로 팔자라는 것을 문자로 이제 방송 보시는 분들에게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무료 선물인 대신에 여러분들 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추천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정보, 정보들을 항상 알려드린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거 가지고 뭐 의심할 수도 있는데 제가 이거 왜 얘기하겠습니까? 저희 채널, 저희 영상 앞으로 꾸준히 신뢰성을 가지고 시청해 주셔라. 같이 수익도 보시면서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항상 관심 가져달라는 의미로 여러분들에게 이거 알려드리는 거니깐요. 위 번호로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제 믿든 안 믿든 여러분들 자유겠지만 문자 받아보시고 동방석에 한번 앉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